친구들 안녕하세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주는 한길수학쌤이에요. 오늘은 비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을 설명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비에 대해서 한번 배우고 설명해 줄게요. 친구들, 비는 뭐였죠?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기호 이런 모양을 사용하여 나타낸 것이라고 했어요. 자, 비를 쓸 때는 비교하는 양 대 기준양의 형식으로 쓰, 써주는 거라고 했죠. 이때 기준양은 항상 어느 쪽에 쓴다고요? 이 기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에 써줍니다. 자, 그렇다면 비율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비율은 기준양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라고 했어요. 자, 기준양에 대한 무엇 무엇에 대한이 나오면 앞에 있는 것이 기준양이라고 했죠? 기준양은 항상 어디에 쓴다고요? 오른쪽에 쓴다고요. 비교하는 양의 크기. 얘를 비로 나타내면 비교하는 양 대 기준양이 돼요. 어, 여기서 잠깐 선생님이 기호 세 개를 가지고 왔어요. 이 세 개의 기호가 닮지 않았나요? 자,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기호. 얘는요, 위, 아래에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이것은 언제 쓰는 기호인가요? 네, 비를 나타낼 때 쓰는 기호예요. 두 번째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똑같은데 가운데 빼기 모양이 있어요. 이것은 언제 쓰는 기호인가요? 맞아요. 나눗셈을 할 때 쓰는 기호예요. 그 다음에요. 이 나눗셈에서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비를 나타낼 때 쓰는 기호고요. 이 빼기 모양, 이 빼기 모양만 있는 이 기호는 어떤 때 우리가 또 사용하죠? 친구들 혹시 생각났나요? 맞아요. 분수. 분수를 나타낼 때 우리가 이 기호를 사용했어요. 자, 그렇다면 비율. 비율을 이 세 가지 기호로 한번 우리가 나타내 볼게요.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이니까 기준량을 어디에다 쓴다고요? 오른쪽. 자, 기준량 오른쪽에 쓰고요. 왼쪽에 비교하는 양 씁니다.
비교하는 양 대 기준양의 의미는요, 나눗셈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요? 비교하는 양 그래, 그대로 쓰고요. 자, 이 비를 나타내는 이 기호 있죠? 이 기호와 나눗셈 기호와 의미가 똑같아요. 그래서 자, 기호를 나눗셈 기호로 바꿔주고 기준양 써줍니다. 자, 이것을 보고 분수로 나타내줄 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했죠? 네, 뭐뭐 분에 나타내주는 이 기호를 쓰고요. 기준양, 기준양을 분모에 써줍니다. 기준양 분의. 자, 비교하는 양은 그럼 어디에다 써줄까요? 분자에다 써주겠죠? 자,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 자, 비율을 보고 이렇게 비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고요. 나눗셈의 형태로 나타낼 수도 있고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비율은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라고 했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풀 때는 비율은 반드시 분수나 또는 소수로 나타내줍니다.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 칠 대 팔을 비율로 나타내 볼게요. 자, 비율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친구들? 자, 나눗셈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나눗셈으로 표현하면 칠 나누기 팔이죠. 똑같아요. 지금 비를 나타내는 기호에 나눗셈 기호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요. 얘를 분수로 나타내면 팔분의 칠이 되겠죠. 자, 비율은 분수나 소수 형태로 나타내준다고 했어요. 팔분의 칠이 답이, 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또 해볼까요? 만약에 하나만 더 해볼게요. B 이 대 십을 비율로 나타내면 비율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친구들? 그대로 이 나누기 십이라고 써주면 되고요. 얘를 분수 형태로 나타내주면 십분의 이가 되겠네요. 자, 비율은 분수나 소수 형태로 나타낸다고 그랬잖아요. 얘는요, 십분의 이라고 써도 되고요. 어떻게 쓸 수도 있죠? 영 점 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친구들, 오늘 비율에 대해서 배웠어요. 비율 어렵지 않아요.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분수나 소수 형태로 표현해주는 방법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